우와, 내가 좋아하는 자코메티다. 짜잔.
그 자코메티 육십억의 인류를 같이 걷게 했죠. 결국 이제 우리 소떼 만나서 물방울을 만들고 있는데, 아, 이 새끼 때문에 내가 아주 그냥 열이 받아가지고 그 나라를 말아먹어.
음,
그 매트릭스 그놈 아니야 이게. 근데 이제 우리 볼까요? 예, 우리 예수님 미소만 봐도 막 마음이 막 확 치유가 돼요.
예수님.
이, 이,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어쨌든 물방울 커피 부탁합니다.
예수님의 물 한 모금. 물 한 모금이 모여서 큰 바다를 이룬다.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멋진 영혼의 미술관, 백초 영화 오뚜기 주인공들입니다. 다시 일어서는 오뚜기, 우리가 문화다. 커피 배달합니다.